그냥 해.
어, 저거 녹화되고 있는 거 맞나?
맞아.
아닌 것 같아.
쌤, 근데 잘, 잘 받으시네요.
어제 내가 거치대 바꾸니까 더 정면이에요.
어? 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너 커피 먹지 마!
아 진짜 얘는 이상한 것 같은데.
커피 아니다. 약을 탔나. 도대체 왜 저래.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요. 어, 사십구 페이지입니다.
아, 이거 재밌다.
어, 그래서 김구는 고유명사라고 했고요. 그죠? 사람은 보통명사, 것은 의존명사라고 얘기했죠. 여기까지 했고요. 자, 일반적인 명사들은 홀로 쓰일 수 있으므로 자립명사라고 한다. 그리고 대명사에는 나나 너처럼 사람을 가리키는 것과 사람을 가리키는 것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인칭 대명사라고 합니다.
아이,
사물이나 장소, 지시대.
네, 그래요. 뼈다구로 씹어먹듯이 그냥 계속 우적우적 먹는구나. 자, 계속 보시면요. 그만하지? 어.
응?
어, 그래서요.
누구겠어?
사람을 가리키는 것과 이것 어디처럼 사물이나 장소를 가리키는 것이 있다. 사물이나 장소를 가리키는 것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지시대명사.
이걸 지시대명사라고 합니다. 장소대명사라는 말은 없어요.
방금 찾아보셨어요?
장소를 나타내는 지시대명사는 있어요.
오,
됐나요?
텍스트 장소대명사 바꿔야 되나 그럼?
모르겠어.
자, 그래서요. 사물이나 장소를 가리키는 것이 있다. 사람을 가리키는 재원아? 같이 좀 보지? 같이 보자고. 책. 너 지금 문제를 풀고 있으면 어떡해. 저거 풀... 아니, 평가 문제집 보자고. 사십구 페이지예요. 자, 그래서요. 계속 보시면요. 지시대명사의 개념 그래서 나와 있고요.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에는 인칭의 구별이 있어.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인칭의 구별이 있어. 나는 일 인칭, 너는 이 인칭 등으로 구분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게 인칭 대명사의 특징 첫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요. 또한 나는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나는, 우리, 너는, 너희처럼 복수를 나타낸 말이 따로 있는 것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 특징 두 번째. 됐나요? 자, 이것도 특성이다. 수사에는 첫째, 둘째와 같이 순서를 나타내는 서수사와 그리고 하나, 둘과 같이 수량을 나타내는 양수사가 있다. 서수사, 양수사 모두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서수사, 양수사 모두 복수를 나타내는 접미사들과 결합할 수 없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이건 수사의 특징. 수특.
뭐라고?
됐죠?
네.
자, 이런 특성이 있다. 아, 다음으로 용언의 특성을 살펴보자. 용언에는 동사, 형용사가 있다. 동사, 형용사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이게 뭐다?
용언의 종류.
용언의 종류. 그렇지. 자, 도서관에 책을 읽는 학생들이 많구나. 읽는이라고 하는 거. 요건 뭐죠? 동사죠?
동사.
그리고 학생들이 많구나. 많구나는 뭐다?
형용사.
동사.
형용사. 자, 그리고 다음 역에서 내리자. 내리자라고 하는 거 여기 줄 그어져 있죠. 얘는 뭐다? 내리다.
동사.
동사죠. 그리고 짐들 빠짐없이 다 챙겨라. 챙겨라도 역시 동사.
동사.
그렇죠. 자, 그래서 동사는 책을과 같은 동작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를 가질 수 있고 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동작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이 동사의 특성 첫 번째입니다. 근데 필요 없는 경우도 있어요.
특징, 근데 특징이랑 특성은 다른 거예요?
특성, 특징 똑같아. 뭐 가질 수 있고 읽는, 읽는다, 읽는구나와 같이 어, 는, 는다, 는구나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는, 는다, 는구나와 결합할 수 있지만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음.
그래서 얘는 어, 동사
동사 특성 이.
동택.
특성 두 번째다. 그래서 현재를 나타내는 선어말어미나 관형사형 어미하고 결합할 수가 있다. 됐나요?
네.
음. 그래서 거기서 는다, 는구나에서 는 같은 경우는 얘는 뭐다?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맨 앞에 있는 는이라고만 돼 있는 애 있잖아. 얘는 관형사형 어미 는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네. 자, 그리고 형용사는 그럴 수 없다라고 돼 있죠.
는이 관형사형 어미라고요?
형용사는. 네, 는은 관형사형 어미야.
는다 능구나는 현재형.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 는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잖아. 먹다가 있고 먹는다.
먹다, 먹는.
얘가 선어말어미죠.
네.
오,
됐나요?
네.
네. 먹던 빵,
네, 먹던 빵 먹던.
먹을 빵.
네, 먹을. 네, 그래요. 고마워요. 자, 그리고 계속 보시면요. 어, 형용사는 그럴 수 없다. 그래서 형용사는 그럴 수 없다.
형용사 특,
여기 줄 긋고요. 이게 형용사 특성이에요.
형특, 전제.
됐나요? 그러니까 목적어 필요 없고요.
넷,
그리고 또 뭐다? 이제 현재를 나타내는 관형사형어미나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는 사용할 수가 없다는 얘기야. 또 동사는 보통 내리자, 챙겨라와 같이 청유형과 명령형이 가능하지만 청유형과 명령형이 가능 여기 줄 긋고요.
동특 쓰리,
네, 동사의 특성 세 번째입니다. 자, 청유형과 명령형이 가능하지만 형용사는 그럴 수 없다는 차이도 있다. 그래서
형특 투,
동사와만 결합할 수 있는 것들, 이러한 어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
음,
그냥 니은이에요, 앞은? 앞에?
음,
니은 현관은.
현관은 관, 현, 현재 어미, 관형사, 현재 시제 선, 관형사, 형 어미.
네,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입니다. 얘는 관형사형 어미인데,
현, 현재 시, 현, 현재 시.
그렇죠. 얘는 현재를 나타내는 애죠. 그래서 얘 는이라고 하는 거 됐나요?
저 앞에 있는 니은도 그냥 는인 거죠?
네.
는.
으, 니은.
은에서 의가 생략된 거야.
아, 오케이.
으, 니은.
됐어? 자, 그리고요. 려 같은 경우는 려는 뭐야? 얘는 아, 목적 또는 의도.
아, 려고 목적.
현재 관자.
아이고, 의도. 그 다음에 러, 러 같은 경우도 이제 목적. 고자 같은 경우가 의도 또는 얘는 욕망을 나타냅니다.
의지? 의지는 안 돼요.
음. 주로 이렇게 많이 잡아줘요. 욕망.
목적 의도.
됐나요? 가장 욕망이 없어 보이는데 욕망이 있어요.
고자. 예.
그러면요, 쌤, 러는 의도는 안 돼요?
러는 그냥 목적으로 많이 분류를 해요. 자 같은 경우는 뭐다? 자는 얘는 청유형.
고자. 의도.
어라 같은 경우는 얘는 명령형.
자. 전.
얘네들이랑 결합할 수 있으면 동사, 결합 안 되면 형용사.
어라죠 마지막 거.
아,
아라는
<coughs> 알아도 들어가지. 어라 알아.
모음조화 아니에요? 모음조화.
어,
뭐 어라 알아.
어라.
됐나요? 음.
어라라.
자, 계속 보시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수식어에는 관형사 부사가 있다라고 돼 있죠. 관형사 부사 이거 가로로 묶어주시고 수식어의 종류 좀. 이들은 서로 꾸미는 대상이 다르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헌 건물을 부수고, 헌이라고 하는 애는 얘는 어, 건물을 수식하기 때문에 얘는 관형사입니다.
건물.
예.
그리고 새 건물을 지었다. 역시 마찬가지로 건물을 수식하기 때문에 새도 관형사고요.
네.
짐을 너무 마, 어, 잠을 너무 많이 자면이라고 돼 있잖아. 너무 부사죠.
부사.
많이도 부사죠.
부사.
왜? 많이는 뒤에 오는 자면이라고 하는 말을 수식을 하기 때문에.
자면.
됐나요?
네.
너무는 많이를 수식하고요.
예.
자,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다라고 돼 있잖아. 오히려 뒤에 건강이라고 하는 체언이 왔기 때문에 이거를 관형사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네.
문장 전체.
네, 얘는 앞뒤로 옮겨봤을 때 말이 안 되지가 않아요.
그럼,
그래서 잠을 너무 많이 주면 자면 건강에 오히려 해로울 수도 있다. 이동 가능하잖아. 됐나요?
부사.
부사.
그럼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거예요?
문장 전체는 앞으로 쭉 빼면 되지. 오히려 잠을 너무 많이 자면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다.
어, 그럼 되네요.
되잖아. 어.
음.
부사는 음,
너무 잠을 많이 자면. 어? 너무 많이 잠을 너무 잠을 많이 자면?
다 되잖아.
말 되잖아.
음,
그럼 이것도 문장 전체예요?
아니요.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이거 옮겼을 때 어색하지 않으면은 부사가라는 거죠.
너무는 많이를 꾸며.
너무는 많이 수식하는 거야. 됐나요?
너무 많이 잠을 자면.
음, 너무 자면 이렇게 해도 돼요.
야, 왜 왔냐?
안녕.
오, 맞구나.
빨리 와.
어서 와.
넌 한 대 맞고 시작해.
금방 올 줄 알았더니 금방은 아니네.
자, 헌이나 새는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주는 관형사인데, 그래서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주는 관형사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이거 관형사의 개념입니다. 관형사는 언제나 체언만을 꾸며준다라고 돼 있죠. 언제나 체언만을 꾸며준다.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 이거 관형사의 특징이다.
아, 지금 오십 페이지. 안 돼? 잤어?
아프대. 진짜 진짜 아프대.
아픈가 봐. 우진이 졸려?
아, 호진이 이거 말랑말랑.